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프리티우먼입니다. 얘가 어디 화분이더라? 여기 써있네. 스타징이, 요게, 판매한 지 꽤 됐던, 자, 하나씩 있는 <laughs> 화분들. 자, 11cm 화분. 자, 요게, 매장에 있길래 지금 데려왔습니다. 조금 더 편안한 사이즈 화분을 데려올까 하다가, 한 개씩 매장에 있는 아이들은, 자, 팔고 이제 남은 아이들이죠. 자, 이 아이 같은 경우는, 제이드스타 스페셜? 스페셜. 얘가 비싸서 그런지 시집을 못 갔네. <laughs> 시집을 못 갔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저는 얘가 신비로즈인 줄 알았어요. 자, 근데 너무 이쁘죠? 자, 우리 쪼꼬 할미 거 다육이 구경하다가, 눈에 띈 아이죠. 그래서, 그럼 그래, 좋아. 너도 내가 같이 한번 키워봐야지. 신비로즈랑 <laughs> 얘랑 같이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지금 데리고 와봤어요. 언니들은 다 있더라고요. 저는 왜 얘를 심을 생각을 안 해봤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얘도 신비로즈 같은 경우는 조금 깍지를 타서 제가 그닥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또 그 군생 아이들을 또 많이 식재를 해 놓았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 외두 사이즈도 돌기 있는 애를 하나 식재해 놓고, 와, 얘 떨어지겠다. 큰일 났네. 밑에서부터 편안하게. 자, 이럴 땐 밑에서부터 편안하게 흙을 부수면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하시는 게 나아요. 얘도 아마 간당간당하게 목대가 연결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디 보자. 분리일어났어. 이야, 끝내 분리일어났어. 얘는 붙어 있어요. 그래도 하나는 성공. 이게 그렇다니까요. 그래서 영원한, 진짜 영원한 <laughs> 군생 없는 거예요. 어떻게든지, 예, 붙어 있다가도 떨어져 이렇게. 그리고 또 분갈이하다가 또 화분 흙갈이 하다가 실수로 또 떨어지고, 안 떨어지면 좋겠죠. 근데 그게 가능치 않으니까. 자, 꽃대, 우와! 이보세요. 아! 슬프다. 너무 슬프다. <laughs> 연결돼 있었는데. <laughs> 아유, 있는 것도 못 지켜. 못 살겠다. 정말 <laughs> 갑자기 비명을. 지금, 식은땀 뻘뻘 나면서 몸 상태가 요즘 안 좋아서 막 식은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더워. 덥기도 엄청 덥고요. 장난 아니네요. 무슨 <laughs> 7, 8월, 아우, 막 삼복더위만큼 더워요. 하우스가 장난 아니에요. 제 손이, 제 영상을 제가 봤어요. 손이 시커멓게 타갖고 장난 아니더만. 아, 제가 이렇게 탄지 몰랐어요. 근데 우리 꽃김치 사장님이, 아, 손 엄청 탔더만 언니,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안타까워서. 아, 동생인지라 안타까우니까.
아, 뭐야 이거 불 일어나니까 또 이걸 막 근데 또 합식을 해야 되네. 아, 참말로 <laughs> 모양새를. 아유, 우리 실장님이 물 살짝 뿌렸나 보다. 그래서 근데 위에서 뿌린다고 해서 이렇게 젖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그 화분 속에 있는 아이들이 난 분명히 물을 줬는데 물을 못 먹어요. 자, 저면 요즘은요, 약물로 살균제 같은 걸로 그냥 저면시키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습니다. 대신 통풍이 중요하죠. 아우, 좀 뜯어내야 되겠다. 못 심겠다 얘. 합식이 돼버리니까 그냥 제 모양 그대로 있으면 좀 나을 텐데 합식이 돼버리면은요, 이게 갑자기 화분도 안 어울리게 돼. 이렇다니까. 이게 합식이 돼버리면 안 어울려요. 내가 심으려고 했던 화분하고 또 안 어울린단 말이야. 아이, 어떡하지? 다 뜯어. 많이 뜯어. 얘는 왠지 잎꽂이가 엄청 잘 될 것 같은 그런 얼굴이네. 자, 보자. 이 애들이요, 보면은 밑에는 잎장이 쭈글쭈글하고요. 위에 생장점은 땡땡하고, 지금 위에서 물을 뿌리니까 위에 아이들은 우리 엽면 시비라고 그러잖아요. 그 잎장에다가 물 뿌려갖고 이렇게 그 밑에다가도 물 뿌리고 해서 아이들 물을 먹게끔 해주는데, 아마 공기 중에 습도로도 먹고, 근데 밑에 있는 아이들 잎장은 쭈글쭈글한 게 아마 물을 충분히 못 먹어서 이럴 거예요. 밑에는 아까 흙이 굉장히 말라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밑에 잎장은 펴지지도 않고. 아유, 안 예뻐. 안 어울려. 이게 합식은 이렇다니까. 어떡하지? 화분을 바로 또 바꿔야 되겠네. 속상하네. 딱히 어울리는 화분이 없어서. 이건 너무 큰데. 아, 또 편안하게 들어가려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얘가 그렇게 편안한 저기가 아닌데. 자, 화분을 또 갑자기 란다자리분으로 바꿨어요. 근데 지금 마땅하게, 여기다 심어볼까? 이제 주변에 있는 화분 다 들고 와. <laughs> 주변에 있는 화분을. <laughs> 얘는 어떨까 지금. 자, 야, 가만히 있어봐. 너네들 잠깐만 있어. 얘는 더 크네. 자, 그래도 네가 예쁘긴 하다. 좀 예쁘고. 자, 너도 괜찮다. 야, 네가 낫겠다. 그래, 그래, 그래. 당첨? 당첨됐습니다. 자, 당첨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, 얘는 조금 편안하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요, 잎장이 다 부러질 것 같아, 심다가. 지금 다 뜯어놨잖아요. 아우, 저 아까 처음에 그 수다쟁이 화분 거기다 심으려다가 지금 잎장 다 뜯어놓고, 야, 못 살겠다.
다시 자, 이제 수포를 좀 살살살살 넣어주고요. 수포는 물을 좀 머금고 있다가요, 여름에요, 우리 다육이들한테 뿌리에 물 수분 보충을 좀 해주더라고요. 어우, 얘 귀여워요. 이 수포 있잖아요. 나중에 <laughs> 같이 나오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고 귀여워요. 다육이 뿌리 딱 이게 오래된 애들, 제가 수포를 넣은 아이들은 이렇게 보면은 수포에 다 이렇게 뿌리가 붙어 있어요. 더덕더덕. 그게 너무 귀여울 수가 없어. 참 예쁘게 키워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얘를 좀 한번 예쁘게 한번 키워보자 싶어서 제가 신비로즈를 군생 걔도 합식이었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갖고 있는 애가 약간 분리가 일어났는지 하여튼 분갈이 할 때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. 찾아보면 나겠지만 신비로즈를 아마 군생을 심은 게 있을 거예요. 근데 뿌리 활착을 빨리 못 해가지고서 얘가 이런 애들이 뿌리 활착을 좀 빨리 못 해요. 약간 생긴 거는 무슨 홍대하금이나 <laughs> 그런 애들 비슷하게 생겨갖고 참말로. 그래서 제이드 스타? 아, 스페셜? 뭐 맞나? 맞을 거예요. <laughs> 거기서 나왔나? <laughs> 제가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보면은 딱히 쟤한테 호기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기지 않는 다육이들은 별로 그렇게 <laughs> 관심을 안 갖더라고요. 제가 심지도 않고 잘. 근데 지가 좋아. 지가 좋은 다육이는 막 맨날 맨날 심고. <laughs> 우리 고객님들도 그러지 않으세요? 난 내가 편안하게 기르고 내가 좋은 그렇다고 얘가 안 편안하다는 거 아니에요. 신비로즈 같은 거 키워보니까 편안하더라고요. 근데 얘는 걔하고 너무 많이 닮아갖고 지금 제가 자꾸 네, 이렇게 색깔 이쁘죠? 그래서 신비로즈를 이 아이하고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. 제가 가끔. 그래서 저는 안 헷갈리려고 <laughs> 지금 화분 옆에다가 다 라벨지를 해놨어요. 네임택을 해놨는데 <laughs> 어떻게 보면 진짜 얘는 진짜 내 이름을 잘못 써주면 그렇게도 키울 수 그렇게 받으실 수도 있겠더라. 신비로즈를 갖다가 제이드 스타 스페셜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격대가 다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얘는 브라운 톤에 완전 와인빛이 나면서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색감이 이렇게 나는데 아까 우리 쪼꼬 할미 언니 거는 이름은 그렇게 써 있는데 보니까 약간 신비로즈 같은 색, 좀 그게 많이 색깔이 좀 강했어요. 제가. 그래갖고 이게요? 제가 그러긴 했는데 일단은 모르죠. 언니가 더 활착을 잘해서 잘 키워서 지금 그런 건지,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아직 풀분에 있어서 색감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건지 일단은 봐야 되겠습니다. 뭐가 다른지 한번. 얘가 언니처럼 활착을 해서 묵어서도 언니하고 비슷한 색감을 내어주는지 이제 궁금해졌어요, 갑자기. 그래서 언니들 걸 보면서 얘가 제가 아까 신비로즈하고 너무 걔가 비슷하게 생겨갖고 우리 초코 할미 언니께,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, 나도 한번 심어봐야 되겠다, 그렇게 마음을 먹고 제 신비로즈하고도 같이 비교를 하면서 한번 잘 키워보려고요. 가끔 보면은 흑장미 그 교배종인가 모르겠어요, 정확히는. 근데 그 배반의 장미가 가끔 이름이 잘못 써 있을 때가 있어요, 우리 언니들 보면. 그리고 다육이가 고를 때가 있더라고요. 창 같은 경우도 그럴 때가 있고 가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궁금해요. 그러면은 자꾸 또 걔가 궁금해지는 경우가 있어요, 제가. 그래서 <laughs> 그럴 땐 또 제가 심습니다. <laughs> 별로 좋아하는 아이는 아닌데 심어요. 미안해, 내가 너 자꾸 안 좋아한다 그래서. <laughs> 착하면 돼. 착하면 난 너 좋아할 거야. 근데 제가 그 신비로즈를 항상 그 살균을 정말 많이 해요. 막 검은 반점 막 생기기도 하고, 그래서 신비로즈를 안 좋아했는데 걔가 돌기가 조금씩 나오면서 그렇게 예쁠 수가 없더라고요. 귀염귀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네가 또 귀여운 맛이 있구나 <laughs> 제가 그러면서 걔를 또 며칠 심어놨죠. 외두 사이즈 심어놓고. 근데 얘도 시집 안 가면 제가 한번 다 키워보려고요. 그래서 <laughs> 또 그런 거 있잖아요. 제가 또 시집 안 가면은 다 갖다 데려다가 또 심잖아요. 시집을 안 가요, 지금. 그래서 가격대가 있으니까 시집을 안 가는 것 같은데, 그래? 그러면 가격만큼 네가 값어치를 해야지. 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디 너 크면서 한번 그 값어치를 해봐. 제가 <laughs> 그러고 있어요. 근데 이뻐요, 생긴 거는. 제 거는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와인빛이 이렇게 나면서 예쁘길래 제가 항상 너 좀 이쁘다, 요즘 이쁘다, 제가 그랬거든요. 자, 그래서 가격은 저희가 5만원씩 판매를 했었을 겁니다. 이렇게 3두 군생을요. 근데 아름답습니다. 제이드스타 스페셜, 와인빛에 아주 예쁘게 색감을 지금 내어주고, 지금 이런 색감을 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잘 키워서, 아, 얘는 화분이 지금 플로방스 분, 플로방스 맞나? 공곰인가? 옛날에 한참 전에 이게 샘플로 들어왔던 그런 화분이에요. 자, 그래서 우리 얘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얘가 한 13cm 나올 거예요. 편안한 사이즈예요. 편안한 사이즈에다 그냥 심었어요. 12.5cm 정도 나오네요. 편안하게 제가 식재를 했습니다. 제이드스타 스페셜 예쁘게 키워서 우리 고객님들께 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라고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름을 잘 한번 살균제 처리 잘해서요. 저는 똥똥이 살찌우고 그런 것보다도 일단은 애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서 지금은 장마가 오기 전에는 균 처리하고 깍지, 충과 균, 그다음에 응애 그런 거 일단은 균 처리를 많이 하겠습니다. 균 처리를 잘해서 잘 버텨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